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 자, 여러분들 이 꾹티비가 요즘에 정말 총 장난감들을 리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젤리탄 총이라든지 비비탄 총이라든지 너프건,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리뷰를 좀 하고 있었는데, 오늘 들고 온 총 장난감은 굉장히 특이하고 쉽게 접하지 못할 총 장난감을 들고 왔습니다. 내가 직접 총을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쏠 수가 있다면 그 얼마나 재밌는 일이겠습니까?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잔! 우드트릭 어썰트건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우드트릭이라는 어, 브랜드에서 나온 어, 어썰트 건이고요. USG-2는 영. What? 아무튼 여러분들 나무 아시죠? 나무. 어, 그런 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아주 멋있는 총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발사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저는 엄청난 흥분 상태입니다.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고리. 아, 이게 근데 이게 가격 궁금하실 거예요. 가격 가격이 <laughs> 저렴해요. 이거 하나가 이제 구만 구천 원. Flex. 와, 이거 옛날에 제가 그 특이한 저금통 시리즈 할 때 그거랑 비슷하네요. 그것도 만드느라고 엄청 고생했는데, 오, 이렇게 도안대로 부품을 하나하나 다 만드는 거예요, 직접. 와, 이만한 게 아홉 장이나 들어있습니다. 아홉 장. 약간 송판 같은 느낌. 유튜브 각! 야! <laughs> 일단 목재 퍼즐 이만큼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쑤시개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요. 이게 저번에 만들어봤을 때 목재하고 목재하고 부품을 이을 때 이런 이쑤시개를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요것도 들어있구나. 이건 너무 복잡하다. 이거는 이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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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저건 안 돼요. 자, 그리고 뭐 고무줄 같은 것도 하나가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어, 요렇게럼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꾹티비가 이제부터 직접 만들어 보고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발사 파워는 어느 정도인지, 발사 스피드는 어느 정도인지, 구만 구천 원어치 값을 하는지 한번 이 꾹티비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만들어? 자, 여러분들 드디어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예. 어, 이거 조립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어, 지금 새벽 시간이 돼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떠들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조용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조립 시간이 정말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조립 시간은 다섯 시간 반이 지났네요. 쉣! 일단 조립 후기를 살짝 말씀드리자면은 이 제품이 정말 재단이 정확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칭찬해주고 싶고, 근데 이제 손가락으로 일일이 떼다 보니까 지금 손가락이 새빨개졌습니다. 손가락이 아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완성된 어썰트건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지요. 짜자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와, 이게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든 그런 총입니다. 와. 자, 기능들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전체적인 어, 디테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 어마어마하죠? 와, 개머리판까지. 자, 일단 앞부분에 총구 부분입니다. 와, 이거를 진짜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이쑤시개로 연결해가지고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요 위에 조준경 보이세요? 조준경도 따로 달아주고요. 그리고 스코프. 와, 스코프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한 겹 한 겹 한 겹 한 겹 한 겹 한 겹 다 이쑤시개로 이어줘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 딱 십자가로 딱 여기 또 조준경까지 기가 막힙니다. 와. 그리고 저는 이게 제일 멋있었던 게 이 총의 그 문양들입니다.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총의 문양들이 요 끝까지 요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멋있어 너무. <laughs> 자, 그리고 요쪽에 어, 여기에는 레이저 포인트나 뭐 후라시나 어, 요런 걸 낄 수 있게끔 요런 것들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방아쇠도 오, 오, 눌러집니다. 그리고 요것이 이제 탄창이에요. 탄창. 개머리판은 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고무줄로 이렇게 처리를 해줬어요. 어, 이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진짜 나간다 그랬지 않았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장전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어, 이 장전 손잡이를 당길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딱 당겨주고 방아쇠로 이제 오! 자, 그리고 이 탄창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탄창은 여기 보시면은 열 발이 들어간다고 써져 있고요. 탄창을 뺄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앞으로 당겨주고 이제 탄창을 쏙 뽑으면 이런 식으로 탄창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어, 요 친구의 이제 총알인데 이 총알 만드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여기서 만든 거 으, 죄송합니다. 이제 총알 반쪽하고 또 총알 반쪽을 이어가지고 이쑤시개로 끼워요. 이제 그 이쑤시개를 끝에를 이렇게 툭툭 잘라가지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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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를 이제 부드럽게 이렇게 갈아줍니다. 갈아주고 옆에도 갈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좀 부드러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초까지 발라줘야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총 열여덟 발을 만들었어요. 총알을 열 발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 탄창 구멍에다가 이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이게 직접 만든 거라니. 어, 이 친구로 이제 사격을 해봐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파워가 굉장할 것 같거든요. 한번 기대를 해보고 한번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들, 사격은 총 삼 단계로 이루어질 거고요. 저기 앞에 아주 귀여운 페트병을 하나 세워놨습니다. 일 단계는 빈통, 이 단계는 물을 반 채우고 삼 단계는 물을 꽉 채워서 넘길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삼, 이, 일, 발사! 응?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나가야 되는데. 자, 다시. 자, 삼, 이, 일, 발사! <laughs> 파워 왜 이래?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빈 페트병을 넘겨야지. 넘어가라고, 넘어가라고, 제발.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안 넘어갈 줄 알고. 이거 파워가 완전 쓰레기야. 완전 쓰레기야. 자, 이 단계입니다. 두말 필요 없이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반 채운 페트병 발사. 내 다섯 시간 반.